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아멘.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우리 일 절만 다시 찬양 드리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아멘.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네, 오늘 우리 선교기도의 순서지에 보시면 사실 최연수 선교사님께서 대만 캠프 후기 그리고 향후 기도 제목들을 포럼을 사실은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그게 지금 너무나 깊은 은혜들이 있어서 다음 모임 때 그 영상들은 예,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대만 캠프 기간 보고 때도 여러분들 많이 뭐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서 또 보시는 게 또, 또 다른 성령의 역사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기간 보고 때 대만 캠프 영상을 한번 보시고 대만 캠프 후기 및 선교회 활동 계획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영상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시간 됐다. 비치로 가자! 가자!
아멘. <clears throat> 빛 비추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신 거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은 저희가 지난달 시월에 그 대만 캠프에 빛을 비추는 절대 망대라는 그 말씀 붙잡고 가서 정말 많은 빛을 비추고 왔습니다. 뭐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그 교회 주변의 현장이라든지 그 교회 주변에 사실 그 면접 보러 오신 분은 제가 그날 빨간색 티셔츠를 입고 있었거든요. 저보고 계속 North Korea냐고, North Korea냐고 계속 북한 사람이냐고 <laughs> 사우스라고 사우스 막 계속 그랬는데 계속 노스 코리아 막 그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되게 나는데 그분은 지금 출석을 하고 있대요. 교회에서 예배 지금 드리면서 그러고 있고, 대만 대학에 우리 예주 Remnant가 아까 소개했던 그 일본인 친구도 지금 대만 대학 현장에서 이제 지금 빛을 비출 망대로 계속 인도받을 수 있을 것 같고, 테일러 같은 경우도 쭝샤오 중화 현장에서 아예 카페를 이제 오픈을 해서 그 현장이 정말로 이제 미션을 미하고 지교회처럼 계속 이렇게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곳에 어찌 보면 이번 캠프가 흑암이 장악하고 있는 현장을 이제 빛으로 비추는 그 현장이 어찌 보면 현장이 정복된 거잖아요. 근데 그 정복된 현장은 사단은 계속 가만 놔두지 않잖아요. 그 현장을 어떻게든 사단은 다시 한번 어둠으로 계속 그 빛을 가리려고 할 거고, 그래서 우리 이 대만 중화권 선교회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빛을 계속 어둠이 빛을 비추지 못하도록, 그래서 우리는 이 현장에서 계속 기도하면서 그 대만의 현장의 어둠을 계속 우리는 기도로 막고 계속 더 빛들이 현장에 확산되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매월 셋째 주 저희가 이렇게 대만 중국 선교회 기도회를 이 자리에서 계속 인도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다 대만과 중화권을 품고 이 자리에 오신 거잖아요, 여러분들. 네. 이따 가실 때 우리 저희 총무가 저희 서하이 서화성 렘넌트거든요. 이따 가실 때 나가시면서 네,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살짝 적어주시면, 사실 이제 이번 달부터는 저희 대만 선교회 방을 조금 이렇게 오시는 분들로 다시 좀 추가를 해서 조금 기도의 불을 좀 더 하려고 하거든요. 최영수 선교사님도 초대를 좀 해서 계속 사역에 대한 소통들도 같이 우리가 피드백 받고 더 기도하면서 힘차게, 기도밖에 사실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그 기도로 계속 빛을 비출 수 있도록, 어둠의 현장을 막을 수 있도록. 그래서 사실은 내년도에도 저희 이제 대만 선교회가 어, 어찌 보면 저희가 대만 캠프를 지난달에 간 거는 교회에서, 본교회에서 선교위원회와 어찌 보면 같이 나아간 거잖아요. 내년에는 아마 대만 캠프가 거의 인도 뭐 받을 수도 있겠지만 흐름적으로는 거의 못 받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선교회 위주로 저희가 한번 나아가 보려고 해요. 대만 선교회에서 한번 저희가 기도하면서, 교회에서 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 대만 선교회에서 선교사님과 같이 기도하면서, 그때 사실 우리가 대만 캠프 할 때 저는 담임 목사님 말씀이 조금 더 울렸거든요.
그렇게 문화와 현장이 캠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알티에스 사역을 해야 된다. 그 속에 있는 교역자들을 심방하고 그 교역자들에게 힘을 줘야 된다. 어찌 보면 그게 하나님의 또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놓고 한번 기도해 보면서 내년도 우리가 정말 대만 캠프를 만약에 우리 선교회에서 하나님이 시간표를 열어주신다면 그 현장으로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서 그 부분도 같이 한번 내년도에 한번 인도를 받아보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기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하나 보시고 또 저희 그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번의 꿈을 이야기하자. 뜨거운 기도 안에서 다시 한번 꿈을 꾸자. 절망이 아닌 희망으로.
네. 우리의 기도가 그리고 오늘의 나의 기도가 재앙을 막는 줄 믿습니다. 이 영상에서 보셨지만 사실 그 초량교회의 구국기도의 시작은 목회자부터 먼저 그 불씨가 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정말로 뭐 바로 죽겠죠. 신사참배를 강요하는 일본 군인들 앞에서 어쩔 수 없이 신사참배한 거를 그 초량교회에서 정말 눈물로 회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내가 그냥 죽더라도 하나님을 봤어야 되는데 그런 말들을 하면서 정말로 그 회개 기도가 연결되고 연결되어지고 말씀 제목들도 회개하자였대요. 계속 나라를 구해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로 보지 못했던 그 부분을 회개한다고 하면서 그것이 퍼지면서 국민들에게 퍼지고, 그리고 참 희한하게 그것만 기도를 하고 나라를 이제 구하게 해달라고 했던 이주부에 딱 기도회가 끝나는 날 인천 상륙작전으로 전쟁의 판도가 바뀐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하나님은 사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내가 있는 현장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주관하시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는. 그래서 사실 우리 어제도 다들 많이 금식하시면서 기도하셨죠? 네. <laughs> 사실 저도 어제 금식을 하다 집에 가자마자 먹었는데 그 금식 기도한 것 자체가 사실 회개잖아요. 먼저가. 회개라는 게 내가 죄지어서 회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멀리했던 것, 하나님보다 더 먼저였던 것, 그것을 하나님 돌려주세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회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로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나의 삶이 맞춰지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정말 우리가 대만과 중화권 현장을 놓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지만 그 기도를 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영적으로 힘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께 정말로 영광 드리는 예배자의 참된 축복, 정말로 하나님, 내 자신이 하나님께 정말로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을 서지 않았다면 정말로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정말로 회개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들을 영광 드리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예배가 정말로 내가 습관적으로 드려졌던 예배가 있었다면 지금 이 시간 다시 한번 회개하며 하나님께 정말로 최고의 영광 드리는 예배자의 참된 축복을 온전히 회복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예원교회로 나를 부르셨음을 다시 한번 믿고 예원교회에 정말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온전히 예원교회를 섬길 수 있는 참된 힘을 달, 달라고. 그리고 어떤 문제, 사건, 환경, 세상의 소리, 사람의 소리에도 속지 아니하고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수용 초월하며, 그래서 정말로 참된 빛을 비추는 그 일에 흔들림 없이 담대하게 나아가게 해달라고 지금 이 시간 나를 위하여 정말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세요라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외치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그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그것을 온전히 영접하고 믿는 믿음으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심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회복되었음에도 정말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드리지 못하는 나의 그 모습들, 사단의 그 모든 망대들이 아직까지 저에게는 너무나 많이 남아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언제 어디서나 예수가 그리스도의 참된 은혜 안에서 정말 하나님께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언제 어디서나 영광 드리는 삶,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언제 어디서나 영적 oneness 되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나의 삶의 모든 발걸음들 속에 성취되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언제 어디서나 예원교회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말씀에 정말로 말씀 중심에, 정말로 또한 강단 중심에, 그리고 목회자 중심의 참된 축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의 성취에 절대 여정을 걸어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 언제 어디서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참된 힘, 그 말씀이 정말로 나아가는 모든 현장과 만남들 속에서 성취되어짐을 날마다 확인하고 누리는 최고의 축복의 절대 여정을 걸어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세우시고 예수님 원하시는 예원교회를 온전히 더욱더 섬겨나아가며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임을 온전히 믿고 예원교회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나를 통하여 온전히 모든 현장과 만남 속에 성취되어짐을 실질적으로 사실적으로 확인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이삼 나라와 오천 종족을 실제로 살리는 그 일, 후대를 살려나가는 그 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절대 미션을, 절대 사명을 온전히 붙잡고 드릴 수밖에 없는 인생 최고의 축복의 절대 여정을 걸어나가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로서 온전히 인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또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네. 네, 우리 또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예원교회와 또 우리 다락방교회 그리고 전 세계 교회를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인 세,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어떤 것도 이길 수가 없고 천국의 열쇠를 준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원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이 세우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임을 온전히 우리가 믿고 내 장막터를 넓히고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응답의 영원 속으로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리고 정말 우리 미래 후대 남은 자 렘넌트들을 양육해 나아가는 그 교회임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그 성령의 역사가 예원교회 속에 온전히 임하게 해달라고, 정말 우리 철야 예배 속에서 인사말로 담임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원교회를 지키다. 예원교회를 지킵시다. 정말 우리 예원교회와 모든 교회들의 정말 지금 시간표가 계속 이간시키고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은혜와 사랑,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예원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정말로 기대하며 우리가 더욱더 정말로 간구할 수 있는 참된 힘을 달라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로 이방인의 뜰, 와 있는 다민족들 정말로 많습니다. 그 다민족들을 양육하고 파송해서 이삼칠 나라를 실질적으로 살리는 절대 제자를 파송할 수 있는 이방인의 뜰이, 그리고 병 들어가고 있는 법과 제도와 미디어로 말미암아 병 들어가고 있는 영혼들이 정말 이 교회 속에 와서 치유 회복이 되어줄 수밖에 없는 기도의 뜰로, 그리고 우리 정말 이공삼공, 이공팔공 살려나갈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로 결론 날 수밖에 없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삶 속에 누리며 그것을 증거하는 영적 서밋, 기도 서밋, 문화 서밋로 양육되어지는 렘넌트의 뜰, 그 세 가지의 뜰이 우리 예원교회와 다락방 모든 교회와 전 세계 교회들로 온전히 세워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병든 영혼들이 정말로 병든 영혼들을 살리는 교회요, 절대 제자를 파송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지금 이 시간 우리 예원교회와 다락방 모든 교회들 그리고 전 세계 교회들을 놓고 우리 또 한번 주여 외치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이 세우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이 예언교회를 통하여 정말 하나님께서 이삼 나라와 오천 종족 또한 미래 후대를 실제적으로 살려나갈 그 성령의 역사 속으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고 천국의 열쇠를 줄 수밖에 없는 그 영혼을 살리고 천국의 그 영생의 길을 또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자리의 신분과 권세가 회복되어지며 살리는 자가 세워져 나아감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예언교회 속에 지금 하나님 분열시키고 많은 것들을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흑암의 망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참된 능력의 손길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 예언교회의 영적 oneness 되어지는 하나님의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절대 계획을 향해 우리 예언 가족들이 영적 oneness 되어 예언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행하신 그 절대 언약들을 믿고 그 절대 언약들을 향하여 우리 예언 가족들이 영적 oneness 되어 담대히 도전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언교회 속에서 정말 하나님 영적 지도자 정진하는 목사님께 최고의 성령 충만과 오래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옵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절대 성취될 그 귀한 말씀이 강단을 통하여 온전히 되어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예언 가족들이 그 말씀을 언제 어디서나 아멘으로 정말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든 현장들 속에서 그 말씀들을 성취해 나아가는 절대 여정이 우리 예언 가족 모두에게 온전히 임하여 줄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또한 우리 예언교회 가족들 속에 정말로 흔들리고 상처받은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로 빛의 광선으로 치유의 광선으로 정말로 참된 은혜로 치유 회복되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장막터를 넓히는 이천이십사 년 언약적 정말로 도전 속에 정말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정말로 실질적인 오천 종족을 살려나갈 절대 여정을 하나님 이끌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와 있는 다민족 영혼들을 양육하고 파송하며 정말 하나님 병들고 정말로 좌절 고통 방황 속에 있는 영혼들을 치유해 나아가는 정말로 또한 하나님 치유 회복의 뜰로, 그리고 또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그리스도로 결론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기쁨 감사 행복이 넘쳐 흘러나가는 또한 그것을 증거하고 전달해 나아갈 수밖에 없는 영적 서비스, 기도 서비스, 문화 서비스로 우리 렘넌트들이 온전히 임하는 세 가지의 뜰이 우리 예원교회와 다락방 모든 교회와 또한 전세계 모든 교회들 속에 온전히 임하여 줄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 모든 교회들 속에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들에게 최고의 성령 충만과 우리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옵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절대 성취의 그 귀한 말씀만이 강단을 통하여 온전히 증거 전달되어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삼 나라와 오천 종족 살려나갈 정말 절대 제자들이 온전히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네, 우리 또 세 번째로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그 대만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빛의 망대들을 세우셨습니다. 그 타이페이 예원교회 우리 사라라는 청년, 그 청년을 통하여 또한 타이, 타이페이 예원교회가 그 주변 현장들이 살아나고 또한 대만대학 현장, 중샤오 중화 현장, 그리고 입법원 현장, 그리고 많은 그 현장들 속에 하나님이 빛의 망대들을 세워줘 나아갔는데요. 그 빛의 망대들이 정말로 흔들림 없이 또한 본인의 힘, 세상적인 능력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삼위 하나님만으로 충만함으로 정말로 영혼들을 살리고 그 현장을 살려나갈 하나님이 세우신 빛의 절대 망대로 온전히 세워지게 해달라고 정말로 우리 대만 캠프 현장을 통해서 세워진 우리 빛의 망대를 놓고 합심으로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 최현수 선교사님 지금 계속 많은 바쁜 스케줄들 속에서 특히 또 첫째 아들이 결혼을 해서 지금 많은 바쁜 스케줄들이 있어서 지금 몸이 되게 지금 많이 안 좋으십니다. 그래서 정말로 최현수 선교사님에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충만함이 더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사역을 도, 언제나 항상 도와주시는 샤오브린 장로님 정말로 어, 가정과 그리고 또한 산업 현장에 빛의 망대와 빛의 경제가 온전히 임하게 해달라고, 또한 목회를 돕고 있는 우리 샤오리천 전도사님에게도 언제나 최고의 성령 충만과 오히려 갑절의 영감이 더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정말로 가장 든든해야 할 정말로 타이페이 예원교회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에 세워진 타이페이 예원교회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타이페이 예원교회에 정말로 든든한 최연소, 최연소 선교사님을 도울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의 그 중직자들, 렘넌트들이 세워지게 해달라고 지금 이 시간 우리 세 번째로 우리 대만과 대만 캠프를 세워진 빛의 망대와 최연소 선교사님, 샤오린 장로님 그 가정과 타이페이 예원교회를 놓고 우리 주여 외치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대만 캠프 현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정말 대만 타이페이 현장 속에 정말 하나님 타이페이 예원교회 주변 현장들을 살린 빛의 망대를 들리 대만대학 현장을 살린 빛의 망대들이, 중샤오 중화 현장에 정말 하나님 세우신 빛의 망대들이, 또한 하나님 아버지 모든 현장들 속에 하나님이 세우신 빛의 망대들이 그 절대 망대들로 날마다 날마다 세워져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에 가득한 대만 현장 속에 하나님이 정말 허락하신 그 영혼들을 살려나갈 절대 제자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 어둠의 현장에 참된 복음의 빛을 비춰나갈 수밖에 없는 그 빛의 망대들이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대로 그 여정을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영혼들을 그 빛의 망대들에게 붙여주옵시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며 정말 그 어둠의 현장에 참된 빛이 임하며 정말 대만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 저주 재앙 흑암 모든 우상들의 망대들이 무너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로 참된 빛의 망대들이 대만 모든 현장에 더욱더 확산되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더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대만 현장을 살려나가실 선교사님께 최고의 성령 충만을 오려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옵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나아가는 모든 현장의 발걸음들 속에 유대의 성 브리스가 올라오는 절대 제자의 축복된 만남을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몸적 육신적으로 아픈 모든 것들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언제나 영적으로 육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성삼위 하나님만으로 충만할 수밖에 없는 재영 선교사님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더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사역을 돕는 우리 샤오린 장로님에게도 언제나 성령 충만과 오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가정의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빛의 망대가 또한 그 산업 현장의 빛의 경제와 모든 현장의 발걸음들이 정말 나아가는 살리는 자 세우는 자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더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샤오리안 샤오리천 나아가는 모든 현장의 발걸음들 속에서도 하나님 정말 빛의 망대를 세워나가는 축복의 절대 여정이 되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더 역사하여 주옵소서. 대만 현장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타이페이 예원교회에 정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이 세워진 교회로 날마다 하나님 영혼을 살리는 플랫폼으로 정말 그 영혼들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이야 파수망대와 안테나의 참된 축복이 타이페이 예원교회 속에 온전히 세워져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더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네, 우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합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영수 선교사님께서 기도 제목을 좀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기도 제목을 제가 한번 읽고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중화권 삼백만, 대만 삼십만, 타이페이 예원교회 삼천 제자, 그리고 칠십 제자 칠십 지역 살리고 대만 중화권 살리는 중심교회, 중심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캠프를 통해 들어간 대만대학, 타이페이 대학, 입법원, 중샤오 중화지역, 천시회 만나진 영혼들에게 다 그리스도가 해답을 얻고 타이페이 예원교회와 제자와 절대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장막터가 백배로 넓혀지게 하옵소서. 따이중 지역에 관계된 제자들을 통해 지교회가 세워지고 따이중 지역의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든든한 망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타이페이 예원의, 예원에 미션홈을 허락하시고 금토일 시대 시작하게 하옵소서. 대만의 아홉 곳, 세계 여덟 개 나라의 마약 치유센터가 있는 천시회와 타이페이 예원교회가 하나 되어 대만과 이삼칠 나라 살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 최영수 선교사님이 보내주신 이 기도 제목 놓고 우리 지금 다시 마지막으로 주여 외치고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우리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대만 현장을 살려나갈 정말 최영선 교사님의 그 간구하는 기도가 정말 우리가 언제나 합심으로 중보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대만에 정말로 또한 중화권 현장에 정말로 살려나갈 삼백만, 삼십만 또한 칠십 제자들이 온전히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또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대만 캠프를 통하여 정말로 하나님 구원받은 그 영혼들이 정말로 이제 타이페이 예원 교회화 되어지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현장과 영혼들이 살아날 수밖에 없는 제자화 되어질 수밖에 없는 참된 축복이 온전히 임하여질 수 있도록 주님 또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타이중 지역 현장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미션홈, 그리고 또 하나님이 허락하신 절대 제자, 하나님이 허락하신 절대 망대들이 온전히 세워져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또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마약으로 말미암아 중독되어 영적 육적으로 피폐해진 그 영혼들을 살려나갈 천시회 현장에 하나님 아버지 타이페이 예원교회와 천시회가 정말로 하나님 병든 자들을 치유 회복해 나아갈 수 있는, 또한 천시회를 실제 천시회를 통하여 그 병든 자들을 살려나갈 절대 제자들을 또한 하나님의 양육해 나아갈 수밖에 없는 최고의 축복의 절대 요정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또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타이페이 예원교회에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미션홈들이 모든 현장의 발걸음들 속에 더욱더 확장되어져 나아갈 수밖에 없는 참된 축복 속으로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 선교 기도회 장비주 목사님 마지막 축도와 마무리 기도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성경을 우리에게 감동을 주셨습니다.